그리고 집에 있는 야채들을 다 쓰세요. 안녕하세요, 박미란입니다. 너무 더우시죠? 그런데 집에서 음식까지 하려니까 진짜 더우시잖아요. 그런데 간단하게 이열치열이라고 여름에는 육개장 많이 드시잖아요. 그거를 반조리로 육개장 손쉽게 가족들이 드실 수 있는 육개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파기름은요. 자, 요거를 참기름이나 올리브유 반을 섞어야 되죠. 올리브유만 넣으면 맛이 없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반반 넣겠습니다. 편마늘을 넣으시고요. 또 파도 좀 넣으시는데 여기까지는 참 쉽죠. 여기까지는 이렇게 볶아서 이제 다대기를 제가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고춧가루를 메인으로 쓰셔야 되겠죠. 그래야지 육개장이 얼큰한 맛이 있잖아요. 근데 제가 청양고추를 안 넣었는데 의외로 청양고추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다면 청양고추를 야채로 넣으시면 됩니다. 예, 국간장도 넣으시고요. 이렇게 하면은 육개장의 그 다대기가 사서 드시는 것보다 훨씬 맛있게 건강하게 그대로 여기 지금 마늘 기름을 낸 거에 딱 얹으시고요. 같이 이렇게 볶아주세요. 네, 같이 조금 여기 제가 요번에 출시한 한우예요. 한우에다가 고려인삼을 넣었어요. 여름에 땀 많이 흘리고 힘들잖아요. 면역력도 키워야 되니까 요거를 제가 출시하면서 요거를 육개장으로 한번 만들어 보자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한번 부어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 안에 내용물이 제게 충실하게 넣었어요. 한번 보여드리면서 넣을게요.
명장님의 이름을 걸만한가요?
그러니까 드셔보시라는 거죠. 자, 이 정도로 진짜 일부러 더 많이 넣지 않으니까 우족탕이에요.
와,
예, 이 정도로 충실하게 넣었어요. 배추도 들어갔지만 고려인삼, 마늘도 들어갔어요. 그리고 여기에 우족탕만 넣은 게 아니라 여기 도가니도 넣었어요. 쫀득쫀득한 도가니도.
진짜 진해 보이는데요?
이렇게 진짜 진해요. 이게 보양식이에요. 이제 한 소끔 끓여줘야 되는데요. 요 고를 때 이거를 어떻게 하시냐면 무가 좀 시원해요. 무를 넣으면은 이렇게 시원해요. 무 넣고 한 소끔 끓일 때 우선 보통 이게 그 한 개 700g이면 2인분으로 치는데요. 좀 넉넉하게 드시면 두 봉 하셔도 되고, 요거 다른 야채보다도요, 무하고 고사리 정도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한 소끔 끓여준 다음에 그냥 우리가 들어갈 마지막 야채만 썰어서 넣으면은 완성이에요. 얼마나 쉬워요?
지금 다 더 넣어도 되나요?
예, 이제는 이제 한 소끔 끓였으니까 지금 요대로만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한번 보시고 팔팔팔 끓이는데 요럴 때 이제 그 파가 좀 단맛이 나잖아요. 그래서 싹 썰어 가지고 양파를 요때 넣으면 좋고요. 그 다음에 파를 아까 파기름 낸다고 했잖아요. 근데 요번에는 좀 파를 건죽하게 드시고 싶다 그러면 그대로 옆으로 이렇게 해서 집에 있는 야채 재료는 다 넣으셔도 돼요. 여기 탕 종류에는 야채가 많이 들어가는 것도 괜찮거든요.
육개장이랑 육개장이랑 다른가요?
원래는 육개로 돼야 돼요.
육개장으로 돼 있고.
원래는요. 근데 육개는 그 저기 닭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그게 육개로 되고요. 그 다음에 숙주가 있다든가 콩나물 넣으셔도 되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뭐든지 음식은요, 활용하기에 딸렸어요. 이게 이제 너무 그 저기 국물이 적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 좀 국물을 넣어서 다시 한번 좀 끓여 주시면 됩니다. 아, 저는 그냥 두 개 다 넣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가족 식구들이 한 이틀은 먹어도 돼요. 예.
양이 엄청 많은데요?
양이 맞죠. 예, 이게 원래 진짜 이게 보양식이지 않아요? 우족에다가 도가니탕. 예. 네, 이제 제가 한번 떠보겠습니다. 진짜 맛있게 됐는지. 근데 비린내가 나지 않고 진짜 우족 비린내가 안 나요. 그러면서 정말 맛있는, 어때요? 집에서 간단하게 한 20분이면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건더기가 절반이에요, 진짜.
건더기가 절반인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거 사서 이렇게 먹는다. 아우, 힘드실 것 같아. 근데 집에선 절대 힘들지 않아요. 그 건더기가 절반, 야채 충분히. 그리고 집에 있는 야채들을 이 육개장 하면서 다 쓰세요. 그러면 이게 고기를 제가 이렇게 막 좀 어필을 해야 되는데, 예, 고기.